한국에는 있지만 일본에는 없는 것. 일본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손흥민 토트넘의 존재감이다. 일본 사커다이제스트는 28일 아시안컵 우승 후보인 한국과 일본이 조별리그에서 고전했다면서 조별리그에서 두드러진 두 팀 간 차이를 짚었다. 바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최고의 선수로 활약 중인 에이스 손흥민의 유무다. 이 매체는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전 경기에 출전하면서도 조별리그 3경기에 모두 풀출장했다고 했다. 사커다이제스트는 한국 취재진 말을 인용해 책임감이 강한 손흥민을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쉬게 하는 것도 쉽지 않다. 경기가 풀리지 않는 상황에서는 혼자 책임을 짊어지고 있다는 인상도 받는다고도 했다. 3경기 모두 낮 경기로 열린 데다 체력 안배를 할 수 없었던 타이트한 경기였는데 손흥민은 풀타임을 소화했다. 사커다이제스트는 이강인이 호조인 부분은 든든하지만 한국이 이기기 위해서는 손흥민의 활약이 필수다. 에이스에게 많은 부하는 신경이 쓰일 것이라고 평가했다. 손흥민의 무게감을 부러워하면서도 반대로 토너먼트에서는 일본의 다양한 옵션이 강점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시각도 곁들였다. 사커다이제스트는 모리호의 에이스는 묻는 질문에 사람들마다 대답이 다를 것이다. 일본에는 손흥민과 같이 절대적인 존재는 없다. 그게 어떤 의미에서 일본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다고 했다. 이어 퀄리티 높은 선수들이 채워져 있어 부상, 출전 정지, 부진한 선수들이 나올 때면 교체도 하더라도 경기 레벨을 유지할 수 있다. 손흥민이 한국에는 있고 일본에는 없지만 그것은 작지 않은 강점이 될 것이라고 평했다.